로스앤젤레스를 대표하는 할리우드는 영화 산업을 비롯해 전세계 엔터테인멘트의 중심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바닥에 새겨진 별들만 해도 얼마나 많은 스타들이 이곳을 거쳐갔는지 증명해 주는데요. 명성의 거리에 새겨진 별들의 수만 해도 3,000개에 가깝습니다. 앨라배마와 플로리다 등 타 지역에도 같은 이름을 가진 헐리우드라는 도시는 10여 개에 달합니다. 오늘은 헐리우드가 어떻게 형성됐는지 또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할리우드라는 지역은 로스앤젤레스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쪽으로 가면 성소수자들이 커뮤니티를 형성해 살아가고 있는 웨스트 할리우드가 있고요. 동쪽으로는 태국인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이스트 할리우드가 있습니다. 또 북쪽으로 넘어가면 줄여서 노호라고 불리는 노스 할리우드가 있는데요. 이곳은 젊은 예술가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할리우드의 중심으로 들어가면 명성의 거리가 나오는데요. 바닥에 새겨진 별들은 현재 2,783개, 1.8m 간격으로 1.3마일, 2.1km 뻗어있는 이 지역은 매해 1,000만 명이 넘는 방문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곳에 가면 우리와 친숙한 카카오 라인 프렌즈도 만날 수 있습니다. 할리우드에 가면 길거리에서 스타들의 사인이 새겨있는 CD를 나눠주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무료로 주는 것 같지만 받고 나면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영어에 미숙한 관광객들은 이들의 강매에 못 이겨 돈을 지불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길거리에서 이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 무시하고 그냥 지나치시기를 권고합니다. 이와 함께 영화 캐릭터들과 사진도 찍을 수 있는데 절대 무료가 아니라는 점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할리우드의 랜드마크 TCL 차이니스 극장. 1927년에 세워진 차이니스 극장은 맨스 차이니스 극장으로 알려졌으나 최근 들어 TCL 차이니스 극장으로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아무래도 극장의 스폰서가 바뀐 것인데요. 역시 미국은 자본주의의 끝판왕입니다. 이곳 역시 유명 배우들의 손바닥 프린트로 유명한데요. 한국인으로는 안성기와 이병헌이 이곳에서 사인을 하고 갔습니다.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에서 30분 정도 산으로 올라가면 할리우드 사인이 있습니다. 높이 13.7m, 길이 106.7m의 사인은 할리우드의 상징이자 관광객들이 자주 찾는 명소입니다. 1923년에 지어진 이 사인은 원래 부동산 광고로 제작됐는데요. 할리우드 위에 백인 부촌 마을을 형성하기 위해 기획된 것으로 처음에는 할리우드랜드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후 부동산 회사는 이 사인을 시정부에 헌납하고 여러 번의 수리를 거쳐 오늘날의 할리우드로 바뀌었습니다. 1978년에 들어서는 캠페인을 통해 9명의 기증자가 나왔는데요. 각각 한 글자씩 맡아 수리를 위해 도네이션을 했고 25만 달러라는 기금을 모아 메탈 베이스에 흰색 페인트를 칠하게 되었습니다. 기증자 중에는 가수 앨리스 쿠퍼를 비롯해 유명 배우 진 오트리, 플레이보이 창업자 휴 헤프너, 워너 브라더스 등이 있습니다.
군만두는 서비스요.
여배우만 나오면 환장하는 우리 동네 중국집 왕사장님께 1 더하기 1이 뭐냐고 물었습니다. 이다해. 1900년대 초반 할리우드가 호황을 누리자 미 전국, 아니 전 세계에서 배우나 가수를 꿈꾸는 지망생들이 할리우드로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돌아온 건 차가운 현실뿐이었고 이에 더해 거절과 실패라는 높은 벽에 부딪혔습니다. 24살의 젊은 여성 페그 엔트위슬 역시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실패와 좌절이 이어지던 1932년 어느 날 페그는 유서를 남긴 채 할리우드 사인 중 가장 앞에 있는 H자 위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생을 마감할 당시 페그의 나이는 겨우 24이라는 게 안타까움을 더해주네요. 이후 할리우드 사인은 희망의 등대에서 실패와 거절의 상징이 돼버렸습니다. 한 가지 전설에 따르면 페그가 세상을 떠난 다음 날 인근 베벌리 힐스에 자리한 유명 극장 플레이하우스에서 연극의 주연을 맡아달라는 편지가 도착했다고 합니다.